네, 안녕하세요. 평가사가 되자 안평가사입니다. 90초 Q&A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험 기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이 시험 기간에 대해서는 정확한 통계가 없기 때문에 딱 얼마다라고 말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개략적인 가이드를 얘기해 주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만들었으니 오늘 내용에 대해서 불필요하게 맞다 틀리다는 논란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제 생각은 어떠냐? 제가 보기에는 수험생 평균 만 3년 정도 공부하고 합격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유가 뭐냐면요. 저 공부할 때는 평균 수험 기간이 4년이라고 얘기했어요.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경쟁률도 좀 더 낮아졌고 1차와 2차 시험이 텀이 4개월 정도로 늘어나면서 합격 기간이 단축되는 효과를 가져왔어요. 그래서 예전처럼 4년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 좀 더 줄여서 3년 정도라고 얘기하면은 무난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평균은 알겠는데 그럼 오래 공부한 사람은 어느 정도까지 공부하고 합격하느냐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때는 정말로 10년차 분도 계셨어요. 근데 요즘은 10년차까지는 아니고요. 한 5년차, 6년차 정도 되면 오래 공부하고 붙으신 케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반대로 짧게 공부한 사람은 얼마나 안에 붙느냐. 제가 합격한 후배들이랑 합격 수기들을 봤을 때 개략적으로 1년 이내에 붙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리고 16개월 정도에 붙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22개월 정도에 붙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제가 장난삼아 생각해본 공식이기 때문에 가볍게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1년 이내에 합격하시는 분들은 첫째, 머리가 굉장히 좋으시다. 두 번째, 남들보다 배로 열심히 한다. 세 번째, 시행착오가 없다. 네 번째, 천운이 따라준다. 이 경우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16개월에 붙으시는 분들을 보면은 머리가 굉장히 좋으시다, 남들보다 배로 열심히 한다, 시행착오가 없다. 이 경우에는 16개월 정도에 붙으시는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22개월 정도, 머리는 좀 중상이다. 근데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시행착오가 없으신 경우에는 22개월 정도에 붙으시는 것 같아요. 근데 보통 제가 말한 조건에서 한두 가지가 빠지거나 아니면은 시험장에서 실수를 하시거나 이런 이유로 수험기간이 보통 늘어나시게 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남들보다 배로 열심히 하지 않으시거나 아니면은 처음 공부를 하기 때문에 시행착오를 겪으시거나 아니면은 공부를 안 해보셨어요. 뭐 예체능 쪽이시거나 이런 분들은 여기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리실 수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험장에서 실수를 하시게 되면은 늘어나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본 수험 기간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. 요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만약에 공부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16개월에 붙는 걸 목표로 한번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3년 차이신 분이라면은 시험은 운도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평균 기간에 붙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훌륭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 다음에 4년차가 넘어가시는 분들, 제가 회사에서 일을 해보니까요, 수험 기간이 짧은 거랑 회사에서 일 잘하고 영업 잘하고 돈 잘 버는 거는 전혀 관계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힘내셔서 빨리 붙으시고 회사에서 하루빨리 본인의 능력을 발휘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참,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